볼락 채비를 좀 준비를 해왔는데 여 밑에 지금 볼락이 몇 마리 벽에 붙어있는 게 보여가지고 가볍게 한번 공략을 좀 해볼게요. 일단 지렁이로 해갖고, 자, 1.5g 지그에 돼갖고 볼락 여 밑에 가서 5분 안으로 한 마리 잡아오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계단 밑에 갈래?
네, 형이 가고 우리. 아이고, 첫 캐스팅에
오, 첫 캐스팅에! 이야, 볼락!
볼락 히트 했습니다. 손맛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 그렇지. 아, 손맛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 <laughs> 손맛이. 아, 이 로드 이거 진짜 괜찮네요. 1타 1피. 내려가서 한번 보여드릴까, 형님 누나들. 아, 볼락 시즌 오픈했네요, 이제. 보입니까, 형님 누나들? 로드가 워낙 낭창거리니까 캐스팅할 때 조금 조심해서. 오케이, 완벽하다. 자, 낚싯대를 내리고 입질 온다. 로드가 워낙 낭창거리니까 캐스팅할 때 조금 조심해서. 오케이, 완벽하다. 자, 낚싯대를 내리고 입질 온다. 왔어. 와, 너무 작다 이거. 짜잔. 얘는 근데 조금 작네. 자, 볼락이 왔습니다. 일단 쪼매난 거는 살려주고.
지금 일단 생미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원래 볼락을 한번 해보려고 볼락 채비를 제가 준비를 해온 거거든요. 로드를 좀 내리고 이렇게 하는 게 훨씬 좀 반응이 빨리 들어오네. 왔어. 그렇지. 자, 볼락이 또 왔습니다. 살려주죠. 좀 큰 놈이 있을 낀데. 이거 좀 위태위태하네요. 위태위태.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볼락 낚시. 별로 어렵지 않아요. 벽 쪽에 아무래도 좀 많이 붙어 있는 것 같은데 한번 내려갖고 또 한번 저 집어등 바깥쪽에 경계구역에 입질이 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릴링으로 먼저 가볍게 애들 탐색해. 아, 조금 살짝 뭐가 툭 건드렸는데. 와, 오늘 이거 받은 로드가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어떤 게 마음에 드냐 하니 정말 손맛이 기가 막힙니다. 평소에 잡는 것보다도 더 짜릿하네요. 벽 쪽에 있는 애들이 지금 갑자기 입을 닫았거든요. 경계심 증폭. 물어라. 왔어. 와, 이거 힘 좀 쓰네. 심 증폭. 물어라. 왔어. 와, 이거 힘 좀 쓰네. 그렇지. 그렇지. 힘들게도 한 마리 히트했네. 사이즈가 그냥 딱 그 킵 사이즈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나쁘진 않은데 엄청 최고도 아니고. 왔어. 그렇지. 오, 좀 힘쓰네. 아, 빠져있다. 아까비. 애들이 입질하고 조금 기다려주면은 알아서 채줘요. 히트. 오. 오! 빠졌다 또. 에헤이. 몇 번 이렇게 잡아내고 하니까 지금 경계심이 좀 생겼어.
왔어. 오, 이거 괜찮은데. 끌려와, 끌려와. 그래. 아예 좀 작다. 초반에만 힘 좀 쓰더만. 여기서 딱 1cm, 2cm만 크면 되는데. 근데 또 엄청나게 막 그렇다고 막 심하게 작진 않고 딱 그 기준 왔다 갔다 하는 애들이네. 5마리. 왔어. 오, 이번 거 좀 힘 좀 괜찮다. 오! 나쁘지 않아요. 딱 킵 사이즈 됐네. 야, 이거 괜찮네. 왔습니다! 푹! 푹! 볼락 시즌 도래한 겁니까? 제가 손이 좀 커놓으니까 이거 맨날 비유하면 막 엄청 작다 작다 하는데, 아, 나쁘지 않습니다. 자, 예쁩니다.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볼락 다 맛있어요. 매운탕 맛있고, 회 맛있고, 구이는 뭐 일품이고 말도 할 거 없죠. 튀김. 볼락 그 회 썰고 남은 뼈 있잖아요. 그걸로 튀김 해버리면은 와, 왔어, 왔어. 오, 와, 딱 구석에서 물었. <laughs> 자, 이거는 사이즈가 조금 작습니다. 자, 이거 또 살려주고. 아, 그래도 손맛은 죽입니다. 로드 이거 좋은 것 같네. 자, 이거 예쁜 거 살려주고. 아따. 도보는 오늘은 왔어. 아따. 도보는 오늘은 왔어. 오, 이거 조금 찐다. 오, 이거 좀 괜찮네. 이거 좀 괜찮네. 귀염귀염하네. 히트! 예쁩니다, 예쁩니다, 예쁩니다. 볼락이 나 좋아요. 너무너무 좋아요. 볼락 자체가 근데 원래 지금 큰 놈들은 그러니까 공략이 좀 어렵고 시즌을 좀 타요. 꽃보다 꼬니 누나. 큰 놈이 있는데 그것도 이제 좀 일부 포인트 아는 분들은 아는데 좀 찾기도 힘들고, 볼락은 요즘에는 워낙 또 볼락 낚시 많이 하다 보니까 솔직히 25만 넘어가도 진짜 좀 이제 좀 준대물로 인정을 해주는 그런 추세죠. 왔어.
자, 볼래기 타자. 포인트 보는 좀 눈썰미가 있으시구만요. 그 뭐야? 한번 보여줘.
까무더라다. 보리멸 새끼 같은.
보리멸? 뭐 이거?
<laughs> 멸치다, 이거.
이야, 이 보리멸 같은데. 잠깐만, 안 보여.
이야, 이 로드가 장난이 아니네, 야.
로드 괜찮죠? 얘 입질 느껴버렸네.
예. 와. 미쳤다, 미쳤어.
오늘은 그냥 가볍게 하는 거라서 뭐 그냥 지렁이 사왔으니까 쓰고, 다음번에 이제 또 웜으로 해갖고 잡는 것도 보여드리고 좀 다양하게 할게요. 왔어. 와, 이거 로드 휘는 걸 한번 보여드려야 되는데 진짜. 오! 볼락 아니다 이거. 이야. 아, 아파라. 까지베. 너무 신기해. 히트. 힘 좋네. 저는 오늘 백야도 갔다가 참패했습니다. 참패. 왔어. 와, 폴링에 바로. 이또 까지맹이 같은데. 오이구야, 까지맹이들이 떡빛네. 릴이 안 감긴. 무거워가지고. 까지맹이가 떠버렸어요. 히트. 근데 짠챙이라 가지고 살려주겠습니다. 손바닥보다 좀 크네요. 손님 고기 가지맹이 올라오면은 손맛 정말 좋죠. 포인트를 조금 왔어. 볼락이 왔어. 작다 근데. 포인트 옆으로 살짝 옮겨봐야 될 것 같아. 왜냐하면 큰 놈들이 빠진 것 같아요. 아니면 제가 다 잡은 걸 수도 있고. 자, 이건 살려주겠습니다. 야, 여 자연 집어등 있네. 한번 공략해보죠. 여기 벽 쪽으로. 여기 한번 살짝 해보죠. 천천히 한번 긁어만 와볼게요. 바로 온다. 반응이 바로 와요. 덮쳐라 히트. 오, 조금 묵직한데. 오, 사이즈 괜찮다. 히트! 볼락 히트. Not bad size 볼락. 감시! 야, 봅시다, 형님. 감시를 히트 했비네. 없는 게 없네, 형님.
몰래.
감시 한번. 최근에 이거 잡았다. 요거 오지게 먹었습니다, 형님.
이야, 감시가 하나 올라왔대.
손맛이 어땠습니까, 형님?
이야, 옥수 귀엽네. 손맛 좋대.
귀엽죠? 좀 가까이서, 형님.
감시.
잘 안 보이네.
와, 빼줄까?
살려줘야지.
살려주고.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손맛 좋았겠네요, 형님.
손맛 좋더래.
맞죠?
이래 지나가라.
감시는 방생. 자, 한번 잡아봅시다. 로드 한번 내리고 해볼게요. 올리는 것보다 내리고 하는 게 훨씬 잡는데 좀 편할 것 같아요. 왔어. 아, 예, 제압이 좀 힘드네. 자, 볼락이 또 왔습니다. 너무 잘 나옵니다. 드글드글합니다. 볼락밭이에요, 볼락밭. 형님들도 보기 편하죠? 괜찮죠? 계단 내려오니까 훨씬 좋네요, 지금. 각도가, 포지션이. 가져간다, 가져간다. 왔어. 짜라란 짜라란. 와, 이제 볼락 다녀도 되겠다. 안 그렇습니까, 형님 누나들? 여기 이 정도면은 진짜 볼락 필드 가면은 많이 잡힐 것 같아. 여기는 좀 맛보기 게임할 수 있는 그런 곳이어가지고. 가성비 좋은 루어 낚시 전문몰 배틀피싱과 함께합니다.